간석오거리역 사기 고소인 진술 요령. 사기 사건에서 고소인의 진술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고소인을 대리하는 변호사는 사건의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정리하고 사건에 관련된 증거를 체계적으로 제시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첫째, 고소인은 사건 발생 당시의 모든 상황을 명확히 기억하고 사실대로 진술해야 합니다. 이때 과장되거나 허위의 진술은 사건 해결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고소인이 진술할 때 중요한 것은 그 시점에 발생한 모든 관련 증거를 함께 제시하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 메시지나 이메일, 통화 기록 등의 자료가 사건을 입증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셋째, 고소인은 진술 전에 자신이 해야 할 의무를 잘 이해하고 변호사와 충분히 상담하여 진술할 내용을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고소인은 가능한 모든 상황을 차분하게 정리하여 진술해야 하며 사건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해결하기 위해 법적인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러한 준비가 잘 이루어지면 사건 해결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